한국어로 배우는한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제 뭐 했어요? 자, 오늘 저하고 았어요, 었어요 공부해요. 았어요, 었어요는 과거 표현이에요. 알다, 오다, 아, 오 있어요. 그러면 았어요. 알다, 알아요. 음, 어제 알았어요. 오다, 와요, 왔어요. 이야기해요. 가다, 갔어요, 갔어요. 오다, 왔어요, 왔어요. 자다, 잤어요, 잤어요. 만나다, 만났어요, 만났어요. 영화를 보다, 영화를 봤어요, 영화를 봤어요. 하다 있어요. 하다는 했어요 말해요. 일하다, 일해요. 어제 일을 했어요. 했어요 하세요. 일하다, 일했어요, 일했어요. 공부하다, 공부했어요, 공부했어요. 쇼핑하다, 쇼핑했어요, 쇼핑했어요. 운동하다, 운동했어요, 운동했어요. 아, 오, 없어요. 하다 아니에요. 그러면 었어요. 먹다, 먹어요, 먹었어요. 읽다, 읽어요, 읽었어요. 밥을 먹다, 밥을 먹었어요. 밥을 먹었어요. 책을 읽다, 책을 읽었어요. 책을 읽었어요. 물을 마시다, 물을 마셨어요. 물을 마셨어요. 집에서 쉬다, 집에서 쉬었어요. 집에서 쉬었어요. 이 시간에 과거 표현을 공부했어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